와, 찾아. 경기 시작하자. 경기는 해야 되니까.
들어갈 때 드려야 돼. 들어갈 때.
경기를 하니까 같이 할게. 체크해.
오케이 오케이.
자, 시작할게요.
아니 그룹픽을
네, 저희 방금 들어오면서 들었거든요.
제가 못 받았고.
아까 드리니까 누구 받아라 이래 이러셨어요.
그렇지. 아 좋아, 제이 좋아, 제이 좋아.
드릴 때 누구 받아라 이렇게 말을 했어. 드려야 돼.
서 있어, 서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레거 좋아, 레거 좋아. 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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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겨야 돼, 현우 매겨야 돼. 축제에 놔줘. 현우 매겨야 돼. 현우 일대 잘 힘세다. 그렇지, 힘세다. 좋아, 좋아, 좋아.
제가 그냥 천천히 해야 돼. 파울 내지 말고 파울만 내지 말고.
좋아, 좋아, 여기 해.
아니 일대 일대.
힘세다. 에이! 좋아, 현우 좋아, 현우 좋아. 거기서 해봐, 준효 해봐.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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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볼 봐, 볼 봐.
됐다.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에이. 제이 좋아, 제이 좋아. 현우가 왼발. 그렇지, 거기, 거기. 제이가 볼. 그렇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도와줘.
왼발 인형 컷.
그렇지, 잡는 거 봐. 오른발 없어, 그렇지, 거기까지. 그렇지, 아쉽게.
봐야 돼.
에이! 핸들! 그렇지! 와, 씨발 이거 먹어?
야, 준이야.
와, 준이 좋아, 준이 좋아. 와, nice, nice 킥. 와, 나이스 킥 칭찬해줘. 좋아, 좋아. 어, 나이스 킥이야.
좋아 좋아 좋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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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하나 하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직 현우 봐, 현우 봐, 현우 봐. 형, 보여.
됐어, 오케이.
상황 서 있기만.
그렇지.
야, 현우 간다, 현우 간다.
이거 세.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해. 제이가 해, 제이가.
하나, 하나, 하나.
오케이. 레고 좋아, 레고 좋아. 레고 좋아.
하나, 하나.
준비.
동미 준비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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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여기요. 야, 준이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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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현우, 현우, 현우. 삼, 삼, 삼. 현우. 나가야 돼. 오케이. 그렇지. 아, 씨, 어리 나가. 아, 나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때려도 돼.
오케이. 좋아. 좋다. 좋다, 좋다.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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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고 좋아.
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저기까지 좋아, 제이 좋아, 제이 따라가.
와야 돼, 제이야.
가라.
아,
다섯 개 레고 나가, 레고 준비해.
내가 나가, 나가, 나가. 민상! 형 뒤에. 아, 유정 좋아.
아, 이제, 이제.
한다. 상호 남자.
서 있어, 서 있어. 펄 여기 있다, 우리. 빨리 친다. 잡는다. 오케이. 또 잡는 거. 또 잡는다.
됐다, 유정 해, 밀어. 됐다.
아, 좋아. 좋아, 좋아. 레고 즐겨, 레고 즐겨, 레고 즐겨.
열 개, 열 개, 열 개.
즐겨, 즐겨, 레고 즐겨. 레고 하나. 영어 준비했어. 장호. 장호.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아, 좋아, 좋아, 좋아. 볼, 볼, 볼. 레고, 레고, 레고. 좋아, 좋아, 좋아. 해, 자신 있게.
조금만 더 하자, 조금만.
힘들면 말해, 영아. 이것 좀 열어주세요. 제이굿, 제이굿. 뛰어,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제이가, 제이가, 제이가. 영원이 왼쪽.
몇 번이야, 몇 번이야?
아! 말해줘. 아, 더 크게 말해줘. 말해줘.
좋아.
제이 좋아, 제이 좋아.
준이야, 준이야.
야, 이거 이 번 말해서 골인데. 준이 볼, 준이 볼. 주게 만들어, 주게 만들어. 도와줘, 제이. 오른발 도와줘. 오른발 도와줘. 준다 이거.
상호, 상호.
그렇지, 그냥 또 돼. 거기.
왼들어 해.
그렇지. 그렇지. 해.
제이, 제이, 제이.
준영.
헤이. 하자.
오케이. 좋아. 야, 살펴봐, 해. 레프리. 아이, 좋아, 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준이 좋아. 여덟 개, 여덟 개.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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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그렇지.
이거 오케이, 오케이.
해.
가자, 가자,
같이 가.
사이드 버려.
파울 내지 말고, 파울 내지 말고.
되지 않아?
상호 좋아, 상호 좋아, 괜찮아.
준이야 가운데, 준이야 가운데. 현우, 야, 영호야, 네가 와줘. 현우 혼자 있게. 그렇지, 현우 이제 혼자 있게. 그렇지. 형훈이, 현우 고리 떼도 돼. 힘 세잖아.
패스 빠르게, 패스 빠르게 해야 돼.
네, 받아.
빠르게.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됐다, 가자. 가자, 가야 돼. 잡았다.
아, 뒤에,
좋아, 좋아,
민준이 줘도 돼, 민준이 하라고 해. 네가 알잖아.
영훈아, 안 되면 반대로 움직여 계속.
야, 이제 민준이 안 돼.
됐다.
오, 오, 씨. 현우 좋아, 현우 좋아. 영훈이가 내려, 영훈이가 내려.
같이 와야 돼. 준이야, 같이 와야 돼.
그렇지.
역습이다.
내려줘야 돼. 내려야 돼, 민상아.
내려, 내려,
내려.
야, 영훈이 내려, 영훈이 내려, 영훈아 내려.
좋아, 좋아.
영훈이 줘, 영훈이 줘. 영훈이 줘.
좋아, 좋아, 좋아.
때려.
준이야, 없어져, 없어져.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제게 나와, 제게 나와. 제게 나와 돼. 재영 안 가돼, 영훈 안 가돼.
오케이.
빨리 손.
에이. 저기 봐, 저기 봐.
다시 와, 다시 와.
제이 기다려. 제이 기다려.
한 번만 더. 오, 좋아. 오케이.
야, 힘들 말해. 레건형 있다. 템포 빨라야 돼, 템포 빨라야 돼.
아,
여섯 개 반.
파울 내지 말고. 가자. 상호야. 아, 민상
올라야 돼, 올라야 돼, 올라야 돼. 안 돼!
민성훈!
오케이. 사십 번 골. 괜찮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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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조끼, 조끼 하나, 조끼. 감사합니다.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민영 여섯 개야. 야야 많이 나왔어 여섯 개. 민영 파워 파워 좀 준비해.
하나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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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시간 많아. 시간 많아.
파워 플레이, 파워 플레이, 파워 플레이.
시간 많아, 시간 많아.
빠르게 돌려, 빠르게 돌려.
자신 있게, 자신 있게. 현우, 현우 나와줘. 그렇지. 현우 있다, 현우도 있다, 현우도 있다. 현우도 있어. 민주야, 현우 뭐 강하게 때려도 돼. 그렇지. 아, 현우.
이냐 이냐 이냐.
좋아, 좋아. 해봐, 해봐, 해봐. 앞에서 해.
오빠, 재영이 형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안으로 들어가.
병아, 병. 그렇지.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오케이, 오케이.
나와. 동료 나와.
됐다. 해, 해. 바로 바로 자. 왼발.
아, 좋아, 좋아, 좋아.
일곱 개.
오케이.
야, 다섯 개, 다섯 개 남았어. 아직 남았어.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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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빠르게, 빠르게, 지금 기회야. 그렇지, 지금 기회야.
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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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가.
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세, 우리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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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그러니까 나도 지금 두 번을 떴어.
네 개. 네 개 남았다. 가야 돼, 눌러야 돼 이제.
넌다, 넌다, 주에 넌다, 주에 넌다.
가야 돼, 돼 이제.
어, 맞아.
그렇지, 주에 좋아해. 저 끝까지 해. 아, 시간 많아, 야. 시간 많아. 세 개만, 세 개만.
빠르게 진야. 가. 영해, 영해.
때려, 때려.
영훈아 더. 빨리 버려. 진야 패스 빨리 버려야 돼. 파울 내지 마, 파울 내지 마. 나왔다, 나왔다. 파워다, 파워다, 파워야, 파워. 빨리 연결해야 돼. 내려, 너. 나 다시 내려. 그냥 말해줘, 말해줘. 됐어. 민지야 쳐줘.
야, 가자. 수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해야 돼. 파워다 또 파워야.
오케이 오케이. 알고 있어. 야, 두 개 반, 두 개 반.
빨리 마무리 줘야 돼. 가야 돼.
현우, 현우 준비, 현우 준비, 현우야.
현민아, 현민아, 현민아.
야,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야, 빨리 들어가.
해. 속도 살려 이제.
친다, 사이 친다, 사이 친다, 사이 친다. 도와줘, 영아, 도와줘. 형이 봤다. 야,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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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파울 내지 말고 눌러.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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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민성아 좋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해봐, 두 개 해봐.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영훈아, 영훈아.
윤영 두 개, 윤영 두 개.
영훈아, 더 갑자기, 영훈아, 가자. 역습이다, 영훈아, 역습이다, 이거 역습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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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렇지.
좋아 윤영 좋아.
제일 좋아, 제일 좋아.
넣었다 저기 넣었다 저기 넣었다 저기 넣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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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시간 잡아줘, 시간.
두 개, 두 개. 됐다, 또, 또, 터치, 터치, 터치.
아니, 아니, 해, 해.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해.
내가
우리 거 맞아, 우리 거야, 우리 거.
레프리, 레프리, 시간 잡아줘요, 시간.
아, 상호 좋아.
빨리 해, 빨리 해. 레프리 시간, 시간.
야, 시간 잡아주세요. 네, 시간 잡아주세요. 야, 그만, 그만, 그만하라고, 그만, 그만, 괜찮아.
시간 잡아, 시간, 시간.
괜찮아. 오케이. 상호야, 상호야, 상호야.
내려야 돼, 상호 대가리 박아. 파울 내지 말고, 파울 내지 마.
야, 저야, 준이야.
야, 자, 제야, 제야, 야, 시간 잡아줘야 돼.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얘들아.
한번 잡아, 한번 잡아, 한번 잡아도 돼. 레프리, 레프리 시간 잡아줘, 시간 잡아줘야 돼.
토타임. 십이, 십이 번.
현아 준비, 현아야. 내가 너무 부르면 안 돼. 내가 너무 부르면 안 돼, 내가 내가.
키 없다, 키 없잖아, 키 없.
아, 내가 부르면 안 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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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 내가 내가 내려, 그냥 내려. 형이 막아, 형이 막아. 아, 내가
다 됐어.
야, 나 진짜 뭐 있냐?
와, 내가 진짜 시간 일 분 잡았어, 시간 일 분 잡았어. 바짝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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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바짝해. 바짝하라고, 영훈아, 야. 바짝해, 바짝해.
에이, 에이.
윤정 good. 윤정 좋아, 윤정 좋아.
와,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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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둘, 둘. 윤정아, 시간 끝났어, 시간 끝났어. 민상아, 시간 끝났어.
우리가 급할 필요 없어.
급할 필요 없어.
진야 나와.
뛰자, 뛰자.
민성이 자기가 멘트 가지고.
마무리 마무리.
천천히 수비적으로 하자, 수비적으로. 갈라야 돼. 예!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좋아.